안녕하세요. 1분입니다. 모두 그림자 포켓몬 등몬하셨나요? 다른 유저분들은 이번에 얼마나 등몬하셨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이거는 하이퍼리그용 잠만보. 이 정도면 훌륭하죠? 04죠. 04에 방어 14, 그리고 체력 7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7. 그리고 하나 더. <laughs> 아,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돼? 운을 좀 뺏어서 썼다고 해야 되나? 왜 그런 몬스터들 있잖아요. 와, 이거는 100 나오면 안 됐는데. 이거 100 나와가지고 다음 거 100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약간 이런 느낌? 봅시다.
짜란.
세비냥. 그림자 100 세비냥. <laughs>
미안합니다. 기분이 좋아서 그만. 아이 좋아라.
아, 이거 대박이야. 이거는 정화를 했어요. 그림자 잡은 건데 정화를 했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봅시다.
짜란.
메탕. 메탕 100입니다. 정화 100. 와, 거기에도 2로치예요. 색이 다른 모습이에요. 100로치. 무려 100로치. 다음 거. 아, 이거 특별컵용이죠. 알로라 레트라였나요? 그래서 알로라죠. 알로라 레트라. 알나. 공격 0에 체력 14, 방어 15, 체력 14. 대박이다.
죄송합니다. 잘 못 읽었네요.
와.
짜란.
그림자 리자몽 1호치죠, 이거는. 너무 멋있다. 이거 1호치 효과 왜, 아니, 그림자 효과 왜 이러지? 장난 아니네. 6, 13, 15.
짜란.
뭐야? 01, 13, 15야. 장난 아니다. 알나는 진짜 좋은 개체 얻으려고 되게 노력 많이 했는데 거의 안 나오던데. 14, 15, 14. 가디안도 엄청나네. 가디안은 그냥, 와, 가디안 왜 이렇게 많어? 중복 아니야. 다 춤추고 있어. 어, 아니야. 이거 중복이다. 중복 잡았다. 어, 이거 중복 아니야. 이거 두 개 중복 아니네.
짜란.
우와. 맘모꾸리까지 있어. 이거 몇 회 하셨어요?
이후에도 1시간가량 레이드, 고배틀리그 고개체를 보며 부러움에 속이 쓰렸고 갑자기 등장한 그 녀석.
<gasps> 완벽하네요. 오, 뭐야. 98이야.
짜란.
백뮤. 18년산 백뮤. 와, 이거 1500에 제일 가까우면 몇이려나?
오늘은 여기까지. GO로켓단 점령 이벤트 뛰느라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